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에프피에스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PC 주변 기기라면 아마 뭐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헤드셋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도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모니터일 겁니다. 아무리 잘 들리고 또 잘 움직여도 결국 잘 봐야 잘 쏠 수 있고 또 맞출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러운 화면 그리고 빠른 응답 속도를 갖춘 모니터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삼십만 원대 게이밍 모니터 BattleG 비지 이십칠 에프엠 쓰리 유케어 이사공 게이밍 에이치디알 모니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름이. 예. 자, 이번 영상은 제이씨현으로부터 소정의 제작비를 받고 제품을 지원받아서 제작된 영상입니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늘 그렇듯 자세히 살펴보고 느낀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패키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제품인데요. 어, 솔직히 언박싱 하면서 할 이야기는 아니긴 한데, 예. 아, 뭐 그다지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협찬인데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 몰라도 풀 에이치디 이사공 헤르츠 제품군 중에 이 네임드들 있죠. 그 네임드들 가격대가 보통 육십만 원대인 걸 생각해 본다면 이 제품이 삼십만 원대거든요. 삼십만 원대 제품에서 뭘 얼마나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댑터가 있네요. 그리고 뭔가 한 보따리 가득 들어있는데 뭐, 뭐, 뭐 이렇게 안 와. 십자 드라이버, 예, 독특하게 생긴 십자 드라이버 있고, 그리고 디피 케이블, 디피 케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 뭐 간단한 퀵 가이드겠죠? 퀵 가이드하고 뭐 보증서 이런 식으로 있네요. 음, 모니터는 스탠드가 그냥 같이 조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대로 그냥 꺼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이렇게 꺼내니까 끝나네. 뭐 스탠드를 조립하고 뭐 그럴 게 없어요. 그냥 스탠드도 같이 있고 이대로 그냥 들어서 꺼내면 됩니다. 최근 모니터 꺼낸 것 중에서는 네, 제일 편하게 꺼낸 것 같아요. 쉣.
오호. 자, 모습이 좀 바뀌어서 놀라셨죠? 네, 언박싱 후에 제품 리뷰를 하려면 당연히 좀 사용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네, 테스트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외형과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널은 이십칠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티엠 패널이 탑재되었습니다. 예, 응답 속도는 지티지 기준 일 밀리세컨드, 엠피알티 기준 영 점 오 밀리세컨드입니다. 예, 빛 반사를 줄여주는 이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단과 좌우 측면으로 이 삼면 슬림 베젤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저가 제품들의 경우 측면을 보면요, 패널 위에는 얇은데 하단은 좀 두꺼운 경우가 많잖아요. 어, 지금 보시면 이 전반적으로 이 얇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을 보면 제품 디자인이 꽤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밋밋하게 만들어진 제품들도 꽤 많은데 이 제품은 그래도 후면 디자인은 좀 신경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요거죠. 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음, 예, 짭의 냄새가 좀 나긴 합니다. 예, 짭 스멜이 나는데, 자, 후면 링에는 알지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고요. 그래서 감성이 있습니다. 네, 있는 건 좋은데 뭔가 링의 색상이 고급지다라는 느낌은 좀 저는 그거를 이렇게, 음, 네, 또 혹시라도 이 밝은 고위도로 그 이 뒷벽에 빛이 반사된다거나 이런 걸 기대하신다면, 네, 좀 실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삼십만 원대 제품에 뭐 이런 식으로라도 감성을 담아 보려고 한 점은, 네, 좋게 봐줄 수가 있겠죠. 그렇잖아요. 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으니까요. 자, 입출력 단자는 펌웨어 업데이트 또는 이 충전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포트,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일 점 이 포트가 있습니다. 기존의 제 모니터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모니터 스탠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협찬 리뷰라서가 아니라 진짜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이 삼십만 원대 제품이란 말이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swivel, 그리고 틸트, 그리고 심지어 이런 식으로 elevation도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배운 모니터들만 구사한다고 하는 이 피봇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삼십만 원대 모니터 치고는 그쵸? <laughs> 첫인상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외형은 이러한데 아무래도 모니터는 좀 이렇게 성능이 중요하겠죠. 자, 패널이 티엠 패널입니다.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은 아직까지는 티엠 패널만의 전유물과 같이 이렇게 자리잡고 있죠. 자, 높은 주사율은 당연히 장점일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이피에스 패널을 선호하는 상황에서 티엠 패널이라는 이 이유로 뭐 거른다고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과연 이 제품에 탑재된 티엠 패널은 어떤 녀석일까요? 자, 우선 패널 분석 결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 전역의 경우 에스알지비 구십육 퍼센트, 어도비 알지비 칠십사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칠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칠십 퍼센트입니다. 뭐 역시나 이 게이밍 쪽으로 봐야 되겠죠. 뭐 작업용으로 본다면 색상 전역 값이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자, 독특한 건 감마 프리셋이 총 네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프리셋 값과 측정 값 간의 차이점이 거의 뭐 큰 차이 없이 잘 잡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모니터의 밝기는 최대 사백일 칸델라로 측정되었습니다. 스펙 시트 상으로는 사백오십 칸델라로 표기되어 있는데 에이치디알 지원 모니터들의 경우는 보통 에이치디알 이 적용 시의 최대값을 표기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뭐 측정된 표기값이 뭐 큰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사백 칸델라 정도면 굉장히 밝은 모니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상 정확도의 경우는 역시나 티엠 패널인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작업성을 가지는 모니터들의 색상 정확도보다도 굉장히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소 영 점 육육, 최대 팔 점 구육, 평균 이 점 팔오로 뭐 평균값을 보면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작업용의 색상 정확도까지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패널 테스트 결과만을 두고 본다면 그래도 뭐 티엠 패널 치고는 잘 나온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나쁘게 나온 편은 아니에요. 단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어디까지나 이 게이밍용으로 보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뭔가 굉장히 이질감이 느껴지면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굉장히 좀 짭스러우면서 그러면서도 좀 놀라웠다라는 부분, 예, 말이 좀 어렵죠? 자, 먼저 이 모델 오에스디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 물론 저기 오십 층대 위에 있는 그런 네임드들과 비교해 본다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 뭐지? 싶을 만큼 기능적인 부분이나 오에스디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이 가격대 치고는. 그리고 의외였던 것 중에 하나가 이 게임 설정에서 overdrive 값을 단계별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 동적 명암비 및 엠피알티 설정도 가능합니다. 아, 이게, 이게 참 여러분들이 이 이미지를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overdrive를 끄기 보통 빠르게, 가장 빠르게로 해서 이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티엔이 응답 속도에서 깡패라는 걸, 어, 다시금 느끼는데, 아이피에스의 경우는 역잔상이 굉장히 좀 심하게 잡히거든요. 어, 제 리뷰 중에 아이피에스 패널 기반의 모니터 리뷰를 보신다면 아마 비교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잔상은 진짜 잘 잡았습니다. 여기서 영 점 오 밀리세컨드로 응답 속도를 더 끌어올리는 걸 이 제품은 엠피알티 옵션을 활성화하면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엠피알티 기술이 결국은 백라이트를 조절해서 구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엠피알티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 플리커 프리가 해제가 됩니다. 뭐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또 화면도 약간 좀 어두워지니까요. 오픈마켓 기준으로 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칠 인치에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이 정도 스펙을 가진 제품을 찾아보시면 이 가격보다 좀 저렴한 녀석도 있습니다. 이것보다 또 훨씬 비싼 제품도 있어요. 자, 응답 속도가 일 밀리세컨드인 제품은 많습니다. 보통 브이에이 패널 혹은 아이피에스 패널에 엠피알티를 적용해서 일 밀리세컨드를 만든 제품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응답 속도 부분에서는 이 제품이, 그리고 티엔 패널이 훨씬 유리하겠죠. 자, 이 녀석은 엠피알티 적용이 없어도 일 밀리세컨드니까요. 역잔상을 생각해 본다면 티엔 패널을 사용한 이 제품은 역잔상이 상당히 준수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색감 부분에서 본다면 브이에이나 아이피에스와 비교해 봤을 때 꽤 아쉽습니다. 자, 색역대나 색상 정확도를 생각해 본다면 게임 이외의 작업성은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 브이에이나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한 제품들은 색감에서 이 제품보다 좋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같은 이백사십 헤르츠 그리고 뭐 일 밀리세컨드, 영 점 오 밀리세컨드 이렇게 응답 속도를 가진 제품들을 쭉 나열한다고 보더라도 그 중에 이 녀석은 정말 게이밍에 특화된 제품이라는 겁니다. 제가 그리고 이 제품을 리뷰하면서 자꾸 드는 생각인데, 이 제품이 가진 어떤 그 성능 퍼포먼스라든지 그리고 제품의 어떤 특징, 그 실제 사용을 하면서 느껴지는 어떤 체감도 같은 걸 막 생각해 보면 뭔가 어떤 브랜드를 자꾸 떠올리게 돼요. 협찬 리뷰 맞거든요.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어, 왠지 모르게 그냥 이 제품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그냥 짜뺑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자, 전반적인 게이밍 관련 퍼포먼스를 생각해 본다면 삼십만 원대에 이 정도면 굉장히, 예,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성비를 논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제품이 가진 특징 이외에 뭐 다른 제품들 간의 어떤 차이점 부분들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니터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니터 구입하실 때 가격만 따지는 분들이 계신데요. 가격이랑 패널 그리고 제품의 특징도 잘 살펴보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제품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정말 그런 부분들을 잘 챙기셔야 돼요. 최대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들 만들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이 모니터는 저번 제가 채널 이벤트 할 때 그때 상품으로 걸었던 모니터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그때 요거 받기로 하신 분 아직까지 제가 이거 리뷰 늦어가지고 못 받으셨는데 드디어 받으실 수 있겠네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이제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